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31장입니다.
말씀을 보시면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는 성막 건축의 총책임자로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지명하시고, 둘째는 하나님께서는 성막 건축이라는 중요한 사역 속에서도 안식일을 반드시 지킬 것을 명령하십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십계명이 새겨진 두 돌판, 즉 증거판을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성막을 짓는 것은 단순한 건물을 짓는 행위를 넘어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가운데 거하시겠다는 구속사의 놀라운 약속입니다. 이것은 훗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될 하나님 나라의 그림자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온 세상에 드러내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주님의 거룩한 집을 짓고 안식일을 통해 그분과 교제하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어떻게 우리 삶에 구체적으로 실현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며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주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성막 건축에 필요한 기술을 가진 사람들을 직접 지명하시기 위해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모든 역사가 그분의 주권적인 말씀으로 시작됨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으실 사람을 직접 부르시고 그들에게 지혜를 주신 것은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이 인간의 능력이나 재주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이루어짐을 보여줍니다. 모든 역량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이 성막을 지을 일꾼들을 부르셨듯이 신약 시대에는 우리를 구원하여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 지으셨음을 강조합니다.
2절. 내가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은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셨습니다. 이것은 그의 재능이 우연히 얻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따라 특별히 선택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브살렐을 지명하신 것은 성막 건축이라는 특별한 구속 사역에 그를 사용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언제나 그분의 영광을 위한 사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택하여 세우신 것이 하나님께서 브살렐을 택하신 구속사의 맥락과 동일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부르심임을 보여줍니다.
3절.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브살렐에게 충만하게 임한 하나님의 영은 단순한 기술적 재능을 넘어 성막 건축이 거룩한 하나님의 사역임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도록 돕는 권능입니다. 성막 건축에 임한 하나님의 영은 하나님 나라의 사역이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가능함을 보여줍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이 없다면 그 어떤 거룩한 일도 불가능합니다. 구약 시대에 이처럼 특별한 사명을 위해 특정 인물에게 임하셨던 성령께서 신약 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 안에 내주하시며 각자의 은사로 교회를 세우도록 도우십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막 건축을 위한 브살렐에게 임했던 성령의 충만함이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기 위한 모든 믿는 자에게 임할 성령의 충만을 예표합니다.
4절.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 일은 그냥 주어진 재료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 안에서 정교하게 연구하고 만드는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의 모든 재능과 지혜를 사용하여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가장 정성스럽고 아름다운 것을 만들어내는 사역입니다. 우리의 모든 능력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여야 합니다. 골로새서 3장 23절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성막 건축을 위한 정교한 작업은 모든 일을 오직 주님께 하듯 성실하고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가르침을 반영합니다.
5절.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성막 건축에 필요한 다양한 기술들이 나열됩니다. 여기에는 고도의 숙련이 요구되는 보석 세공과 나무 조각 기술이 포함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가장 아름답고 가치 있는 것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아름답고 귀한 재료들을 사용하여 그분의 거룩한 임재의 처소를 만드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가 가장 영광스럽고 존귀한 곳임을 보여주며 우리 또한 영적인 보석으로 다듬어져 하나님 나라의 지체들이 됩니다. 베드로전서 2장 5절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옛 성막의 아름다운 보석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듯이 성도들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져 영적인 보석으로 사용됨을 보여줍니다.
6절. 내가 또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하나님은 브살렐뿐만 아니라 오홀리압도 세우셨고 그 외 모든 지혜로운 자들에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역은 특정한 사람에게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혼자 이루는 것이 아닌 서로 돕고 협력하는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 완성됩니다. 모든 사람에게 주신 은사를 사용하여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워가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4절 6절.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성막을 짓기 위해 각 사람에게 지혜를 주셨듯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각 성도에게 다양한 은사를 주셨음을 연결합니다.
7절. 곧 회막과 증거궤와 그 위에 속죄소와 회막의 모든 기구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성막의 구체적인 목록이 나열됩니다. 이 기구들은 모두 하나님의 임재와 제사 제도를 상징합니다. 특히 속죄소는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과 화해하는 장소의 중심이 됩니다. 성막의 모든 기구들은 죄인과 거룩하신 하나님이 만나는 구속 사역의 장소이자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위한 모형입니다. 이 모든 것의 궁극적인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히브리서 9장 11절 12절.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성막의 모든 기구는 일시적인 모형이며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구원을 이루실 것을 증거합니다.
8절. 상과 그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향단과.
성막 내부의 성소에 놓일 기구들, 즉 떡상, 순금 등잔대, 분향단이 언급됩니다. 떡상은 생명의 양식이신 하나님을, 등잔대는 세상의 빛이신 하나님을, 분향단은 성도들의 기도를 상징합니다. 이 기구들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생명과 빛을 주시고 그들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구속사의 진리를 보여줍니다.
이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하게 실현됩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떡상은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위한 생명의 양식이 되실 것을 예표합니다.
9절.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성막 바깥들에 놓일 번제단과 물두멍이 언급됩니다. 번제단은 희생 제사를 통해 죄를 속하는 장소이고, 물두멍은 제사장들이 몸을 씻어 정결하게 하는 곳입니다. 번제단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을, 물두멍은 죄 씻음과 정결함을 상징합니다. 이 둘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 오직 희생과 정결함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구속의 진리를 보여줍니다. 히브리서 10장 10절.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구약의 번제가 일시적인 속죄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단번의 희생이 영원한 거룩함을 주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10절. 제사직을 행할 때에 입는 정교하게 짠 의복 곧 제사장 아론의 성의와 그의 아들들의 옷과.
하나님은 성막의 기구뿐만 아니라 제사장들이 입을 거룩한 옷까지도 세밀하게 지시하셨습니다. 이 옷은 제사장의 거룩함과 영광을 상징하며 아무나 제사장이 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이 제사장의 옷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입으실 영광스러운 옷을 예표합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대제사장으로서 죄인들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나아가셨고 이제 우리를 거룩한 옷 입은 제사장으로 만드셨습니다. 히브리서 4장 14절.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구약의 제사장들이 성막에서 봉사했듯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늘 성소에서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봉사하심을 보여줍니다.
11절. 관유와 성소의 향기로운 향이라 물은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관유는 제사장과 성물을 거룩하게 구별하는 데 사용되었고 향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상징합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정확하게 만들어져야 했습니다. 관유는 성령의 임재를, 향은 성도들의 기도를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거룩하게 구별하시고 그들의 진심 어린 기도를 받으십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모든 이들에게 허락된 특권입니다. 요한일서 2장 27절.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구약의 관유가 제사장들을 구별했듯이 성령의 기름 부음이 그리스도인들을 거룩하게 구별하고 진리로 인도함을 보여줍니다.
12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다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성막 건축과 함께 안식일 규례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지를 강조합니다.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안식일은 그 임재를 누리는 시간입니다. 성막 건축의 사역과 안식일 준수의 계명은 하나님 나라가 사역과 안식 모두를 통해 완성됨을 보여줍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구약의 안식일이 일시적인 쉼을 주었듯이 예수님께서 모든 영혼에게 참된 안식과 쉼을 주시는 분이심을 보여줍니다.
13절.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안식일은 단순히 쉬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특별한 표징입니다. 이 표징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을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세상과 구별하시고 거룩하게 하시는 구속 사역의 중요한 수단입니다. 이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세상의 삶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함을 의미합니다. 히브리서 4장 9절 10절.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구약의 안식일이 가리키는 궁극적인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영원한 안식임을 증거합니다.
14절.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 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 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닌 생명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언약이 생명처럼 중요함을 보여줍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하며 안식일을 통해 세상의 모든 일에서 벗어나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안식일을 거부하는 것은 곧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는 행위입니다. 로마서 6장 23절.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안식일을 어기는 것이 사망의 결과를 가져오듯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모든 죄는 사망을 초래한다는 진리를 보여줍니다.
15절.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안식일 준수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 규례는 이스라엘 백성이 세상의 욕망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을 경배하며 그분 안에 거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의 방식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신약 시대에 우리는 이 명령을 문자적으로 적용하는 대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안식을 거부하는 것이 영적인 사망에 이르는 길임을 깨닫고 은혜 안에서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합니다. 마가복음 2장 27절 28절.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예수님께서 안식일의 본질을 회복하셨으며 이제 안식일의 진정한 주인으로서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심을 가르치십니다.
16절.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안식일 준수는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에 맺은 영원한 언약의 증거가 됩니다. 이는 단지 일시적인 규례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규정하는 근본적인 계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맺으신 영원한 언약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믿는 자와 맺으시는 새 언약으로 완성됩니다. 안식일은 이 영원한 언약의 그림자였습니다. 안식일의 정신과 의미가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주일 안에서 성취되고 완성되었습니다. 히브리서 13장 20절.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구약의 안식일 언약은 영원한 언약의 피로 맺어진 새 언약의 모형임을 증거합니다.
17절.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니라 하라.
안식일의 기원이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있음을 다시 한번 명확히 합니다. 하나님의 창조 안식은 곧 그분의 통치를 상징하며, 이스라엘 백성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하고 그분의 통치 아래 들어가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단순히 쉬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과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분의 통치가 온전히 실현되는 곳입니다. 요한복음 5장 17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도 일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구속 사역은 결코 멈추지 않는다는 진리를 보여줍니다.
18절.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하나님의 말씀 선포가 끝나고 친히 쓰신 증거판을 모세에게 주셨습니다. 이 돌판은 하나님의 말씀의 영원성과 권위를 상징하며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맺은 언약의 구체적인 증거입니다. 증거판은 율법이 하나님의 백성의 삶에 가장 중요한 기초임을 보여줍니다. 이는 인간의 힘으로는 율법을 지킬 수 없음을 상징합니다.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모든 요구를 완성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3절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에 쓴 것이라. 구약의 돌판에 쓰여진 율법이 신약 시대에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에 새겨지는 새 언약의 진리를 보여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지혜와 총명과 지식을 주시어 성막을 건축하게 하셨듯이 우리에게도 주님의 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주님께서 각 사람에게 주신 달란트와 은사를 깨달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충성되이 사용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정하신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며 세상의 바쁜 가운데서도 주님과의 교제를 소중히 여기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손이 하는 모든 일이 주님께 영광이 되고 이웃에게 유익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시 한번 출애굽기 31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내가 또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곧 회막과 증거궤와 그 위에 속죄소와 회막의 모든 기구와 상과 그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제사직을 행할 때에 입는 정교하게 짠 의복 곧 제사장 아론의 성의와 그의 아들들의 옷과 관유와 성소의 향기로운 향이라. 물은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니라 하라. 여호와께서 시내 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오늘의 말씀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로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따뜻한 반응이 큰 힘이 됩니다. 꼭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